하버드 출신 의사가 경고한 육 가지 암 유발 음식. 암은 오늘날 가장 두려운 질병 중 하나로 꼽힙니다. 유전이나 환경적 요인도 크지만 매일 먹는 음식이 암 발생 위험에 조용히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버드에서 소화기 전문 훈련을 받은 사우라브 세티 박사는 과학적 연구를 토대로 암 발생과 연관된 육 가지 일반적인 식품을 공개했습니다. 첫 번째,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간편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인식되지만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이들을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합니다. 이는 대장암 등과의 연관성이 명확하다는 의미입니다. 세티 박사는 가공육에 들어있는 질산염과 방부제가 장점막을 손상시키고 세포 변이를 유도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대신 구운 닭고기나 렌틸콩, 병아리콩 등 식물성 단백질을 활용한 집밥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당분이 많은 음료입니다. 탄산음료나 인공향 첨가 음료는 기분을 좋게 하거나 빠르게 에너지를 얻기 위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티 박사는 이런 음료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만성염증을 악화시켜 암세포의 성장을 촉진한다고 말합니다. 비만과 관련된 유방암, 췌장암, 대장암의 위험을 높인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대신 코코넛 워터, 직접 만든 과일물, 허브티 같은 음료를 추천합니다. 세 번째, 튀긴 음식입니다. 감자튀김, 튀김 만두 등 기름에 푹 튀긴 음식은 맛있지만 튀길 때 생성되는 아크릴아마이드 등은 대표적인 발암 의심 물질입니다. 특히 같은 기름을 반복해 사용할 경우 더 위험합니다. 세티 박사는 이런 음식들이 산화 스트레스와 만성 염증을 유발해 암 발생 환경을 만든다고 지적합니다. 대안으로는 에어프라이어, 오븐에 구운 채소나 간식을 추천합니다. 네 번째, 탄 고기입니다. 불맛을 좋아하는 사람 많지만 고기를 너무 태워서 먹으면 이종 아민 에이치씨에이에스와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 피에이에이치에스라는 발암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물질들은 디엔에이 손상을 유발할 수 있고 반복될 경우 암 발생의 원인이 됩니다. 가능하면 고온 조리 대신 저온 조리, 찜, 오븐을 사용하세요. 육류를 굽기 전 허브와 함께 미리 자으면 유해물질 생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술입니다.
적당한 음주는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말이 있지만 연구에 따르면 알코올은 에스트로겐 수치를 변화시키고 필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유방암, 간암 같은 호르몬 관련 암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술 대신 콤부차, 비트 발효 주스, 석류 주스 같은 무알코올 발효 음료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 초가공 식품입니다. 즉석식품, 인스턴트 라면, 포장 간식 등은 편리하지만 대부분 영양소가 제거되고 인공 첨가물, 정제당, 해로운 지방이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티 박사는 초가공 식품의 지속적인 섭취가 저강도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이것이 암 발생의 주요 환경이 된다고 강조합니다. 대신 통곡물, 신선한 채소, 견과류, 콩류로 집에서 간단히 만든 식사가 훨씬 안전합니다. 오트밀이나 채소 넣은 밥 한 그릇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육 가지 음식, 혹시 평소 자주 드시진 않았나요? 지금부터라도 건강을 위해 하나씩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건강한 미래를 만듭니다.